험난한 세상에서 운동선수로 살아남기. 우기 스토리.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또.
힘드네요, 오늘. 아유, 올라갔다 내려갔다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러게 고생하셨네. 이제 다 끝난 건가요?
이제 1차 하차가 끝났고 2차 상차 하러 가야죠, 이제.
네. 음.
하루에 한 건으로는 벌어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그럼 다음 이동지는 어딘가요?
근처에요.
아하.
운이 좋아요.
<laughs> 오늘 럭키 데이네요.
네, 거래처도 되게 잘 잡아가지고 여기서 한 1km 거리 내외 정도에서 이제 상차 대기만 하고 있으면은 택배라서 짐만 실으면 돼요.
네. 음. 음.
이제 짐 실으면서 이제 조금 이제부터는 좀 쉬는 거죠, 이제.
네네. 오늘 일한 거 보관하시려고요?
그쵸, 이제 돈입니다.
<laughs> 아, 그게 다 돈이죠. 오늘 그럼 하루 일당은 얼마 정도 버신 거예요?
아, 이거 공개하기 좀 그렇긴 한데
아, 이것도 비밀로 할게요.
보통 제가 이제 하루 일당이 좀 그날그날 짐을 뭘 실느냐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조금씩은 바뀌어요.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70만 원 선?
와, 일당이.
네, 인천까지 올라가면은.
음. 아, 1, 2차 이제 전부 포함해서요.
네, 그쵸.
음.
보통 이제 짐이 조금 더 무겁다 싶을 때는 한 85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고, 좀 가벼울 때는 한 70만 원 선?
음. 아, 거리도 있지만 물건 무게에 따라서도 요금이 다른가요?
그쵸. 아무래도 이제 중량이 많아지는 경우에는 들어가는 기름값이랑 톨게이트비도 달라지거든요, 이게.
음. 네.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량이 많이 나갈 때는
아하.
돈을 더 받아야죠.
음. 이런 만큼 받아라.
그쵸.
아하.
물론 일은 얘가 다 하지만 <laughs>
<laughs>
돈입니다.
아, 네. 아, 현찰다발.
영수증.
어음 같은 거네요.
그렇게 보면 편하죠.
<laughs>
자, 또
네. 지금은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제 밥 먹어야죠.
아, 밥. 밥 좋죠.
네.
아, 저도 사실 너무 배고파요. 하루에 밥을 많이 못 드시겠어요.
네. 좀 잘 챙겨 먹으면 두 끼 정도 먹고, 못 먹는 날은 보통 한 끼 먹죠.
네.
재수 없으면 한 끼도 못 먹어요. 가시죠.
그럼 이 일을 하시면서 운동선수여서 좋았던 적이 있나요?
네. 아, 끈기 있게 운동했던 게 조금 장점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좀 화물하려면은 끈기 있게 해야 되긴 하거든요.
아,
막 하다가 질린다고 해서 그만둔다거나 그게 좀 어렵다 보니까 끈기 없이 하기가 좀 힘들어요.
네. 네. 아, 차를 샀으니까.
네.
아, 이게 차 렌트로는 할 수 없어요?
렌트 개념이 없기는 해요. 화물차는.
전부 다 자차로 해야 되는구나.
그쵸. 그게 좀 아쉽긴 해요. 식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많이 하는 거.
아, 아, 좀 보시나 봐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제 2차 상차지 그러면 이제 다 온 건가요?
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는 어떤 걸 싣는 곳이에요?
택배요.
택배.
네.
아, 상하차는 그 택배 싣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상하차를 하던 아이에서 상하차를 받는 트럭 기사로 <laughs> 진화한 느낌이죠, 이제.
아, 역시. 그렇죠. 고등학교 때 또 이렇게 해가지고.
네. 고등학교 때 상하차 많이 다녔거든요, 사실.
그러니까요.
<laughs>
상차는 안 도와주셔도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또 경력자시잖아요.
큰일 나요.
해본 놈이 잘한다고, 아니에요?
이젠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이제 그러면 좀 쉬실 수 있겠네요.
자야죠, 이제.
자야죠. 아, 그럼 11시 반에 또 다시 이제 인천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차하러?
아, 그쵸. 한 11시 반 돼서 12시쯤 하고, 이제 하차로 출발해야죠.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시는데 얼른 쉬세요.
감사합니다.
아, 바로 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가야죠, 이제.
아, 진짜 그냥 그렇게?
예, 집이에요.
비계는 어디 좋은 거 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추베개. <laughs>
잠깐만요. 경추베개인데 조금 이제 오래된.
연식이 좀 된,
아, 진짜 그냥 그렇게 주무시는 거예요?
예.
아니, 자면서 불편하진 않으세요?
집만큼 편하지는 않죠, 사실.
네.
그래도 이렇게 편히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인 게 어디예요.
아, 그것만으로도.
Thank you죠.
아, 알겠습니다. 제가 얼른 시간 방해 안 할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주세요.
그 마이크는 주고 주무시면 안 될까요?
아, 그럴까요?
아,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 커튼까지. 와. 사장님 주무신다면서요?
깜짝이야.
아, 아셨으면서. 연기에 소질이 없으시네요. 알겠습니다. 이제 진짜 안 괴롭힐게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진짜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니, 근데 그 와중에 에어컨까지 있으시네, 사장님. 저 사장님, 죄송합니다. 일어나라고 하시더라고요. 시동만 걸라고 해서 제가 시동만 걸었습니다.
네.
가볼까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괜찮으세요?
네, 네.
<clears throat> 어디 다친 데 없어요? 불 꺼드릴까요, 이제?
아니.
아, 켜드릴까요? 잠은 어떻게 잘 주무셨어요?
네.
눈이 화가 많이 나셨는데? 화 푸세요. 가시죠. 이제 인천으로 다시 돌아가는 건가요?
네, 이제
너무 피곤한데 운전 괜찮으시겠어요?
올라가야죠.
좀 푹 주무셨나요?
아, 잘 잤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좀 쉬셨나요?
아니요, 저는 한숨도 못 잤어요. <laughs> 사장님, 그러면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하루가 시작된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12시 땡 쳤으니까 시작은 시작이죠.
왜냐면 이제 주무시는 시간이 가장 긴 시간이 지금이시지 않나.
아, 거의 그렇긴 하죠, 이제.
그럼 어떻게 보면 지금이 이제 밤 12시만 아침이네요.
그쵸.
아침 12시네요. 여기서 인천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전까지 아까 내려왔을 때랑 좀 비슷하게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잡으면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갈 때는 차가 전혀 안 막혀서 좋겠네요.
그쵸. 그래서 밤에 운전하는 거 좋아해요.
야밤에도 등산을 하시네요.
좋은 직업이죠?
<laughs>
자, 이제 출발하시죠.
가보실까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일하시면서 가장 힘든 건 뭐예요?
일하면서요.
네.
아무래도 자는 거랑 씻는 게 가장 애로사항이긴 하죠.
아,
네. 어차피 운전이야 매일 하는 거라 상관이 없는데 자는 문제도 조금 소음 문제가 있고 씻을 때도 이제 씻는 곳이 좀 한정적이다 보니까 못 씻을 때 한 이틀도 못 씻어, 2, 3일도 못 씻어요, 진짜.
네, 네, 네. 아, 어제는 씻으신 거 맞죠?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촬영한다고. <laughs>
아, 떼뜨고 보내셨구나. 그러면 모든 운동선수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모르겠어요. <laughs> 미친 듯이 하는 것보다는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좀.
운동을 아니면,
운동이든 인생이든 너무 막 운동에만 목매여서 이제 한다기보다는 이제 현역 선수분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죠.
네, 네,
이제 이것저것 같이 해봐라.
네.
공부도 해보고, 솔직히 어려운 거 알지만 공부도 같이 하면서 운동을 즐겼으면 좋겠다. 좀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일단 얘부터 다 갚아야죠.
아, 빚부터.
네. 빚 갚고 집 살 준비해야죠.
내 집 마련 준비를 하시는구나.
그래야죠.
그럼 혹시 꿈이 따로 있으신가요?
집 있고 차 있는 삶?
아,
어디 막 서울 막 짱짱한 데 사는 게 아니더라도 내 자가 있고 내가 여유롭게 타고 다닐 차 한 대 정도 있고 쉬고 싶을 때 좀 여유 있게 쉴 수 있는 그런 삶을 원하죠.
네, 네, 네.
이제는 마지막 꿈이.
어, 여자친구 얘기는 뭐 없으시나요?
여자친구요?
네.
어딘가 있겠죠? <laughs>
<laughs> 아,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 이제 내 차 마련과 내 집 마련을 미리 해두시려는 건가요?
그죠? <laughs> 네, 미리 미리 준비해 놓는.
아, 드디어 이제 다 도착했네요.
네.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끝났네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앞으로 일정은 어떻게 돼요?
차가 없으면은 이제 바로 주차를 해놓고 이제 한 7시 정도까지 이제 쉰다고 보면 되죠.
네. 그럼 7시부터는 다시 또 어제와 같은 패턴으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네. 그쵸, 이제 내일은 좀 더 늦게 끝나요.
아, 그래요? 어떻게 해요? 내일은 언럭키라. <laughs> 아, 이제 된 건가요?
이제 뒷문만 열고 저 차 빠져나가는 것만 기다리고 차만 대놓으면 끝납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어떠셨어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제가 일하는 현장에 직접 나오셔가지고 같이 인터뷰도 하면서 운전하고 가면서 이야기도 좀 많이 나누고 했던 게 좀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아, 평소에는 아무래도 혼자 운전하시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좀 영상이 좀 재밌게 잘 나와야 될 텐데 좀 재미가 없었을까봐 걱정이 많네요. <laughs> 시청 잘 부탁드리고 Make Players Great Again. 지금까지 화물쟁이 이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